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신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이에요. 그 첫날이니까 가볍게 시작해요. 제가 준비한 거는 섞일잡. 이 섞일잡은 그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은 잡곡, 잡초, 뭐 혼잡하다 할 때, 또 잡지, 잡담, 잡념 할 때 이제 아주 흔하게 나오는 글자예요. 그러면 먼저 자전에서 설명된 걸로 보면은 자전에서 나온 얘기하는 뭐냐면은 이 위에 있는 요 부분이 옷의, 이건 옷의 변이에요. 옷의하고 그 다음에 석, 여기에 모일집이 석, 이렇게 같이 돼서 요것이 원래 이제 본 뜻이다. 이 섞일잡의 뜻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자전에는 이런 식으로 써 있으면서 뭐라고 나오냐면 오체, 그러니까 다섯 가지 색깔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파랑, 노랑, 빨강, 하양, 그 다음에 검정. 이 다섯 가지 색깔이 합쳐져서 합쳐졌다는 건 이제 모였다 이런 얘기죠. 요 다섯 가지 색깔의 옷이 이제 섞여, 이게 합쳐졌다 이런 얘기야. 이것저것 이렇게 여러 개가. 그래서 이게 물건이 뒤섞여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모일집이 여러 개의 천들이 모여 있는 거를 이제 말하고, 그다음에 자원풀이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여러 빛깔로 된 천, 여기 옷감, 옷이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옷감이, 그러니까 천이 모여서 어수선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원 설명에. 그러니까 두 군데 다 뭐라고 나왔냐면 이거는 옷의, 여기도 이 자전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자원 설명에서도 옷의하고 모일집이 결합된 글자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설명을 이렇게 딱 들어보셨을 때 어, 어딜 봐서 여기가 옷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자전에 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자원풀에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제가 그 자원풀이를 말씀드리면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의 그 옷들이 색깔이 뒤섞여 있어서 어수선하다. 또 뒤섞여 있어, 이 뒤섞여 있는 모양을 말한다, 모습을 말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그, 음, 외우실 때, 공부하실 때 그 스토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잠길침.
잠길침 그러면 뭐 침수, 뭐 침투 이럴 때 이제 흔하게 나오는 글자죠, 이것도. 여기서 보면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보면은 원래대로 쓰면은 이렇게 비추자예요. 비추. 이게 뭐냐면 지금 잠긴다 그랬어요. 뭐에 잠겨? 물에 잠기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글자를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빗자루라 그랬어요. 그러면 손으로 빗자루를 제가 이제, 이제 쓰는 거예요. 마당을 만약에 쓸게 되면 점점 점점 이 쓰레기가 모아 모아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깨끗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미 쓸어버린 그 부분은 깨끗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언가가 이렇게 쓰레기가 모이듯이 물 여기에 잠긴다 그랬어요. 물 속에 잠겨요. 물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배가 침몰한다 그러면은 배가 갑자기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들어가듯이 여기에 지금 빗자루로 청소를 할 때 한꺼번에 한 번에 단숨에 이렇게 청소를 못 하잖아요. 그죠? 마당을 쓸 때 보면은 그러면 서서히 서서히 내가 쓸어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앞, 앞으로 쓸어야 될 부분이 점점 점점 줄어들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런 것처럼 서서히 서서히 잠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빗자루로 청소를 할 때 점점 점점 그 청소할 부분이 줄어들듯이 여기도 물에 서서히 서서히 잠긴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또 손이 나온 건 뭐냐면 빗자루를 손에 들고 있는 그 모습이에요. 청소할 때. 그래서 물이 점점 스며들어 잠긴다 이런 뜻이에요. 이 글자 자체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들어갈게요. 이거는 멜하. 뭐 어깨에다가 매든 이게 매는 거. 그럼 이 멜하가 들어가는 거는 이제 글자로 보면 뭐 하역, 하중을 견디지 못한다, 뭐 수화물, 집화장 할 때 집화 많이 나와요. 여기다가 또 초도말 있잖아요. 그러면 꽃하자 쓰면 연화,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연꽃 할 때 연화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하에다가 여기 화, 꽃하자 쓰면은 여기 하에다가 여기 꽃하자 쓰면 이것도 연꽃이에요. 연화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기 하화도 마찬가지 연꽃을 나타낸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자전에 보면은 어찌하자 요것만 보면 지금 동그라미 친 이 부분만 보면 어찌하자잖아요. 어찌 하. 그러면 어찌하는 어찌라는 말이 대표 훈음이기도 하지만은 또 무슨 뜻이냐면 매다란 뜻이 있어요. 매다. 그러면 요것만 어찌하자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뭐냐면 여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뜻이 서로 맞아. 옳을까? 서로 네 말이 맞고 내 말도 맞고 서로가 어, 네 말이 맞아. 저 친구는 내가 내 말이 맞아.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같이 뜻을 같이 하다 보니 이렇게 생, 서로 생각이 같고 하더니 어, 짐을 매는데 이게 맨 것이 과연 무엇일까? 그래서 무엇이라는 그 의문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묻는다라는 뜻이 있고 또 어찌, 무엇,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이지 하고 음, 뭐, 예를 들어 주인이 너희들 둘이 이거 짐을 지고 저 누구네 누구네 집에 갖다 줘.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친한 두 사람이 가면서 이게 과연 무엇일까? 이 짐 속에 있는 게 뭘까? 이제 이런 걸 한번 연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랬었을 때 두 사람이 어떤 이렇게 뜻이 맞아서 같이 짐을 지고 이렇게 가는데 어, 과연 이 속에 있는 짐이 무엇일까 하고 의문을 품고 묻는다 라는 뜻도 있고 과연 이 짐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고 그런 뜻으로 무엇이란 뜻으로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멜하 같은 경우에는 이 어찌하란 말 자체에서도 지금 뭐 그 이게 무엇 이런 뜻으로도 쓰이지만 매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멜하하고 이, 이것 어찌하자하고 멜하 이것도 매다라는 뜻도 있고 이 자체도 매라, 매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초두머리를 더 추가한 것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찌하자도 마찬가지로 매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거를 구별하기 위해서 어찌라는 뜻 말고 이거는 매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거랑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초두머리를 하나 더해서 이거는 매다, 이거는 어찌 이런 식으로다가 구별을 이제 해놓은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도 어찌야가 대표 훈음이었지만은 매다란 뜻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도 마찬가지 자전에 있어요. 매다란 뜻이. 근데 여기서 똑같이 혼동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초두머리를 집어넣어서 이제 구별을 지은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공부할 때 보면 어떤 때는 한 가지만 대표 훈음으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가 또 이렇게 나오는 글자들이 꽤 많아요. 한자를 보면 딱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 이렇게 외울 때 아, 이 방법으로 외우면 좋겠다. 아니면은 아, 이거는 어, 그 자원 설명으로 이, 이, 그 외우는 게 훨씬 낫겠다. 뭐 아니면 자전을 통해서 이게 본 것이 더 낫겠다. 이거는 이제 공부하는 사람 각자 판단에 이제 맡기는 거죠. 이거 왜냐하면 자, 그 사람들마다 외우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음, 내일 또 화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